국민의힘 김기현 전 원내대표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위례 신도시 개발 의혹 사건에 대해 꼬집었습니다. 오늘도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대장동 뉴스가 그치지 않습니다. 이 대표의 화난 모습, 이를 응원하는 당 지도부의 영혼 없는 모습도 여전합니다. 국민을 볼모로 하는 민주당의 이런 퇴행이 앞으로 얼마나 이어질지 알 수 없습니다. 지켜보는 국민들만 가슴을 칩니다라며 이재명 대표의 과거 행태에 대해 비판했습니다. 또한 현재 방탄국회임을 증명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에 대해 미래가 아닌 과거에 발목 잡혀 허둥거리는 민주당의 모습은 정상이 아닙니다. 당대표의 불법 리스크에 더 이상 끌려다녀서는 안 된다는 자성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. 당과 이재명을 분리하는 작업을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됩니다. 결별의 마지막 기회입니다. 이재명을 버려야 민주당이 살 수 있습니다. 이재명을 살필 것이 아니라 민생을 살피는 것이 제일 야당이 취해야 할 당당한 태도입니다라고 강하게 일침을 가했습니다. 또한 이재명 대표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 사건을 언급하며 국민 모두가 범죄자라는 김성태를 총선 악재로 규정하는 정파성, 그 물가치에서 벗어나야 합니다. 그래야 민주당이 바로 서고 한국 정치가 제 궤도에 오를 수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는 살아생전에 행동하는 양심을 강조하셨습니다. 이 정치 철학은 한때 민주당의 상징 자산이었습니다. 형해화된 이 가치를 민주당이 양심과 행동으로 실천해야 합니다. 설날 국민들께 드리는 더없이 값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. 국민은 설 연휴 전과 후가 다른 민주당을 기대합니다라며 앞으로 민주당이 가야 할 길에 대해 덧붙였습니다.